안녕하십니까, 콩자티비의 콩자입니다. 오늘도 벌떼 시뮬레이터 놀러왔어요. 과연 오늘 어떤 퀘스트가 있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here go, here we go. 오케이, 우선은 은색알은 이거 또 퀘스트 주나? 퀘스트 끝났다고 안 주는 거 아니야? 어, 퀘스트 열 개 하면 황금알! 대나무밭에서 꽃가루 사십 개! 아, 좋아요. 이게 퀘스트를 하는 보람, 재미가 있네. 대나무밭은 저기겠다. 이 대나무 보이죠? 여기서 사천 개 한번 해볼게요. 이 퀘스트 하면서 하니까 이게 할 맛이 나네요. 그동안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무턱대고 잡았는데 내가 바보였어. 오케이, 사천 개! 그냥 무조건 받지. 이거 무조건 뭐 좀만 하면 사천 개지. 내 통해지가 얼마나 있는데. 이번에는 검은색을 준다고? 아, 이걸 해야 되는구나. 나 몰랐어. 아, 열 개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몰랐어요. 검은 곰 진작에 다 만나지 그랬어. 어? 벌써 끝났어. 아, 안되겠다. 이거 좀 더 많이 모으고 가자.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모아요, 모아. 모아, 싸. 에헤헤. 와, 버프다. 버프를 받아라. 아짜. 나의 사랑 honey. Honey honey 어 허니 허니. 기가 막힙니다. 막 싸요 지금. 뜨뜨뜨뜨. 내가 가지 튜토리얼 안 되는 게 이해가 안 가지만 그걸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열심히 돈 버는 게 내 일이기 때문에. 뭐야, 여기도 뿌렸어요? 잘 먹을게요. 아유, 맛있어. 금세 차요, 금세. 너무 빨리 차였는데 이거. 꽉 찼어요. 나 가요 이제. 감사합니다. 분부남보 이자. 퀘스트도 깼고 우선 벌꿀 좀 만들게요. 예! 근데 나 이거 부활하려면 얼마나 돈이 더 필요하냐? 상점. 나 부활할 수 있어 근데? 어, 부활할 수 있다. 오케이. 상점 나가기. 나 구, 하나 구했어요. 알. 알 또 하나 깝시다. 기본 알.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기본벌 좋아. 기본벌 필요 없어. 나 로얄젤리가 있거든. 로얄젤리 가자. 충격별. 아유, 아니야. 충격벌은 별로야. 개인적으로 좋지 않아. 간식 나올거 레벨업이다 해.
레벨업. 전체! 뭐야, 나 뭐 깬 거 있어 또? 어? 가시 튜토리얼 끝났다! 왔어! 이거였어! 가시 튜토리얼이. 아이, 나 몰랐잖아요. 이번에는 니도 레벨업 좀 해. 레벨업. 유대감을 팍팍 올려서 내가 팍팍 줄게! 파인애플도 먹고. 오케이. 나이스! 돈이 막 벌려요. 이거 뭐야, 돈 벌써 이십만 다 돼가. 이거 뭐야. 너무 좋아. 이게 진작에 알았어야 돼. <coughs> 다시 또 퀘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어, 좋아, 좋아. 아, 빨리. 그치. 검은색 곰 나왔어. 퀘스트 하러. 따단. 검은곰과 대하기. 오케이, 고마워. 나머지 퀘스트 아홉 개 완료하면 황금알은 내 거야. 황금알 줘! 빨간색 부스트는 빨간 꽃에서 얻을 수 있는 꽃가루 양을 십오 퍼센트 늘려줍니다. 오케이, 맞아, 맞아. 중첩이 되더라고. 맞아. 어, 그렇구나. 오천 개! 오천 개야 껌이지! 짜잔, 오천 개 내가 해볼게. 오천 개야, 늘어나야. 따다다. 이거 한 바퀴 돌면 오천 개지 뭐. 어, 여기 빨간 꽃가루가 많네. 이게 다 의미가 있었어. 나 그것도 몰랐어. 의미 있는 줄. 우선 오천 개 모아보도록 할게요. 마우스 부서지도록 누릅니다. 클릭, 클릭, 클릭. 어, 잠깐만. 엄마 곰도 아까 퀘스트가 있었는데? 엄마 곰. 어, 퀘스트 받지? 오케이요. 뭔지 모르겠지만 퀘스트 또 받을게. 한 마리 레벨 삼 올리고 레벨 말게. 그리고 모르게 다섯 개 주세요. 어? 뭐야? 나 이거 했던 거 아니야? 이거 뭐, 아, 대충 읽었는데 뭐야? 유대감 쌓기는 끝났고, 아, 벌한테 다섯 마리 밥을 주라고? 오케이, 알아서 줄게. 뭐 주는 거 어렵지도 않지 뭐. 우선 이거부터 끝내고 오천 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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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와, 여기 두 개씩 있어. 좋아. 뭐야. 나와라, 오천 개. 여기서 빨간색을 캐고, 빨간색 없어지면은 여기서 또 캐고. 어짜. 여기가 빨간색이 맞네. 나와라, 빨간색 오버. 또 빨간색을 집중적으로 파기 시작합니다. 나와라, 빨간색. 더 나와라. 이 정도 팠으면 많이 판 것 같은데 얼마큼 남았냐? 어, 반했네. 이제 반밖에 안 했어? 에이.
얼마 안 남았어요. 빨간색 꽃밭 달리기. 어! <coughs> 오케이, 오천 개 끝. 금방이죠. 대하기. 오케이. 어, 또 이제 뭐야? 뭐 하면 돼? 말해봐. 거미 공포증 있어. 거미 일파에서 꽃가루 육천 개. 금방이야. 기다려. 금방 해올게. 육천 개 금방 싸워올게. 여기서 우선은 벌꿀을 만들고, 아까 다섯 개를 주라고 했어. 간식을. 우선 간식을 주고 두 개만 더 주면 되지 이제. 여기서 간식을 더 먹어라. 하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야돼. 가야돼. 빨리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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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비 내렸어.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비가 중해. 와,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내려. 아, 좋지 나야. 그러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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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 내릴 때 빨리 최대한 빨리 벌어가 돼. 어, 아니야. 없어지지 마, 없어지지 마, 없어지지 마. 없어지지 마. 사라지지 마요. 아, 많이 없어졌어. 얼마 못 먹었다. 아, 아쉽다. 퀘스트 항상 확인을 하고. 어, 내가 다 원됐구나. 오케이, 두 개 더 주래. 딸기, 어, 딸기 두 개 줬는데? 비스켓을 줘야 돼요, 혹시? 아, 비스켓이야. 오케이, 잠깐 비스켓 두 개 얻어올게. 깨면서 해야지. 비스켓이 어디 나올라나? 비스켓 주세요! 이거 말고 비스켓. 나에겐 지금 비스켓이 필요해. 어, 하나 먹었고. 비스켓 하나 더. 비스켓 나와라, 여기 있다. 비스켓 나와라! 나와라, 비스켓! 어디 갔어? 왜 안 나와? 나왔어, 오케이. 퀘스트가 중요하네요. 아, 나 이거 몰랐어. 에프에이치알님. 오케이, 퀘스트 깼고. <coughs> 이제 엄마 만나러 가야지. 엄마 곰 나왔어. 난 니한 너가 필요해. 너가 갖고 있는 퀘스트가 필요하지. 퀘스트 대하기 완료. 오케이, 애착 갖기 시작했어. 좋아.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할까? 어, 특별하다고? 해바라기 씨? 아, 뭐야, 해바라기 씨를 먹으라고? 아, 우선 그부터 먹여야 되겠네. 그러면 희귀한 거 필요 없어. 그냥 해바라기 씨 먹지 뭐. 해바라기 씨가 근데 뭐지? 나 없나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있잖아. 아이, 필요 없어. 우선은 저기 가볼게요. 어, 낙하산 멋있어 보인다. 좋다. 언제 이렇게 여기서 우선 오천 원을 먹어야 되나? 빰빰 빠밤. 나 때리지 마세요. 아파요. 여기서 오천 금방 모으지 뭐. 다이아몬드 레벨업. 퀘스트가 해바라기 씨 잡고 나의 벌한테 열 개를 먹이라고? 뭐야? 이거 끝났어? 고문청소부? 벌써 끝났어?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나도 되나 이렇게? 우선은 퀘스트를 해바라기 씨는 찾았어요. 그리고 나 비한테 하나를 주라니까 가서 주지 뭐. 그리고 우리 벌한테 열 개를 먹이라는데 뭘 먹여 이거. 어? 개꿀을 만들고 우선은 해바라기 씨를 하나 줄게요. 내가 모아놓은 하나 먹어라. 하나만 먹어. 퀘스트금 됐고 열 개를 더 먹여야 되는데 열 개 뭘 간식 다섯 개 줄게요. 다섯 개. 아까 딸기는 다 간식이 안 됐는데 이것도 되나? 이것도 하나? 어, 간식이 안 돼. 아, 여기서 또 다섯 개 찾아야 돼. 싸구려만 좋아해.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나와라. 이렇게 하나. 나와라, 오바. 여기서 먹어야 돼요. 우선은 과자 먹어야 돼. 과자, 과자나.
과자야 어디 나오냐? 어, 과자 너무 안 나오는데? 꼭 먹으려고 할 때만 없어. 과자 이따 해야 되겠다. 검은곰 퀘스트 다시 갑니다. 으자자자자자자자. 대화. 나 깼어. 다음에 뭐 줄 거야? 해바라기, 민들레, 버섯발, 파란 국파에서 꽃가루 삼천 개? 아, 너무 많다. 왜 여기 다 여기서 해주래? 한 곳에서만 시켜. 좋게. 우선 하라는 데까 할게요. 쿠키도 먹을 겸 하면 되지 뭐. 그치? 그치? 쿠키도 먹을 겸 여기 쿠키 있겠다. 쿠키 하나 하라. 아, 뭐 해바라기 씨가 나오네 여기서는. 어, 해바라기 씨 먹이 되나 근데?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바라기 씨도 간식인데. 여기 끝났고, 그 다음에 머쉬룸 여기도 삼천 개. 이거 이렇게 퀘스트 보면서 하면 내가 어디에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어, 여기 빨간색 엄청 많네 여기에. 빨간색 여기서 얻으면 되겠다. 이러면서 하나씩 배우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dandelion field blue flower. Dandelion이 여긴가? 네가 dandelion이니? 맞아, 여기였어. 우선 여기서 이거 먹어줄게요. 나와 쿠키. 또 쿠키 어딨어? 쿠키 나와라. 쿠키 또 나왔고. 오케이. 계속 나와요 지금. 삼천 개 금방 쌓이죠. 어휴, 우리 벌꿀들이 일을 잘해 아주. 일을 아주 잘해. 또 해바라기 씨를 찾을게요. 어, 장수풍뎅이 안녕. 나랑 너랑 안 싸워. 우리 꿀벌들이 싸워줄 거야. 삼천 개만 먹고 갈게. 좀 기다려줘. 따단. 어, 와. 삼천 개가 얼마 안 남았어요. 가면서 해도 삼천 개야. 오케이. 여기서 또 다섯 개 먹이면 금세 끝나네. 어려운 게 없잖아. 벌들을 먼저 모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벌을 주는 퀘스트를 빨리 해야 돼요. 우선 여기서 간식을 먹어라. 전체 다 먹고 이거 하나 주면 될 것 같은데 왠지. 하나. 간식 끝? 아니야, 간식 끝이 아니야 이게? 아, 하나 더 갖고 와야 돼. 아, 이거 계속 이거 진짜 이거 쿠키 어디서 쿠키? 됐다, 쿠키 이렇게 끝. 다시 만들게요.
꿀벌 만들고. 야, 이거 하기 쉽지 않네. 어딨어? 간식 먹어. Yes. 삥! 제일 듣기 싫은 소리. 아, 제일 듣고 싶은 소리. 삥! 아주 좋아요. 어? 밤부필드에서 십만 개를 모아야 된다고? 아, 근데 아직 난 저거 멀었, 멀었으니까. 어휴, 안녕하세요. 지금 구독자님들이 많이 지금 놀러와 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오케이. 그러면 곰 퀘스트 하러 갈게요. 곰곰과 대화하기. 대화를 통해서 우리 말로 풀어봐. 계속 할 거야. 아, 여섯 개 남았어? 드디어 오늘 마칠 시간이에요. 오늘 그래도 많은 퀘스트를 했는데 아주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벌써 벌꿀들이 이렇게, 벌들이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처음에는 하나 두 마리밖에 없었는데 벌써 열여섯 마리가 넘어서 다음 지역까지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지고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